두 시간 동안 즐거운 시간 보내셨나요? 네, 혹시 재밌게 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주변에 또 많은 분들이 이 영화 접할 수 있도록 입소문도 좋게 잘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어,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또 영화 또 재밌게 보셨으면 나가서 또 주변 분들한테 많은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유해진입니다. 아유, 정말. 야, 우주 제일 미인 유해진이요? <laughs> 예, 여튼 예, 이렇게 진짜 여러분들 가득 계신 모습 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예. 아, 오늘이 저희가 십팔, 십구, 이십, 이십일 이제 사 일째거든요. 개봉한 지가요. 그래서 이제 요즘이 되게 중요한 시점이에요. 저희 그 영화 하는 이쪽에서는 그렇게 생각하는데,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 재밌게 보셨으면은, 어, 한마디씩 해주시면은 참 좋을 것 같아요. 저희한테 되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지금 세 시 한 이십 분쯤 돼가, 되는 것 같은데, 그, 뭐, 이게 자꾸 다 까먹었잖아. <laughs> 예, 그, 여튼 오늘, 아, 나가셔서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진짜 밖에 눈이 조금씩 와요. 그러니까 미끄럼 조, 조심하시고요. 그래서 저희가 그 여러분들한테 감사해갖고요. 저희가 직접 사인한 건데, 이거 진짜 마음 같아서는 다 드렸으면 좋겠는데 그러진 못하고 꼭 오늘 다 받으셔야 되죠. 아는데, 아, 그래요? <laughs> 저 혹시 뭐 저희가 형사잖아요, 그죠? 혹시 그 형사이시거나 경찰 쪽에 계신 분 계신가요? 아, 네?
준비생이요.
예?
저희 둘 준비생이요.
아, 경찰 준비생이요? 아, 저 그럼 저, 저분한테 드리, 드릴게요.
네, 여기 계신 배우분들은 배우님께서는 저기에서 인증사진을 좀 찍고 계셔서 감사합니다. 네, 저희 국경 없는 배우분들과 함께한 영화니까 국경 없는 흥행이 이어질 수 있도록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